박용우 박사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로 음료수 진짜 많잖아요. 진짜 살이 안 찌는 거예요.
오히려 건강.
어? 진짜요?
진짜요?
네.
지방 흡입이 나쁜 건 아니에요?
복부 수술을 했더니 여기에 살이 쪘어.
아, 그게 진짜구나. 아, 맞아. 위고비 마운자로.
이게 억제돼 있으니까 안 내려가. 그럼 어떻게 돼?
확 쪄요. 그러면 뱃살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걷어내야죠.
어떻게 얻어내요?
그럼 왜 쪘죠?
개 맛있었는데.
저, 저도 어제 야식 먹었어요.
뭐 먹었어?
뭐 먹었어요? 두부김치는 살 안 찌지 않나?
헐.
물어봐야지 좀 이따.
호떡 사서 집 간 날이 어제 아니에요?
두부김치?
아,
그거 먹고 야식도 먹은 거예요?
그건 비밀이야.
딴
그거요?
딴치가.
뽀, 뽀링이랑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에요?
아, 보링님이랑 오랜만에 봤는데 어제 데이트했어요.
어제 어제 봤나?
맞아.
자기, 자기 남자친구 생겼는데 새로운 남자 필요하다고.
아니, 둘이 데이트해.
진짜 아 근데 여기 제가 언제? 어? 어? 어?
어?
불륜 불륜.
<laughs>
재승 보고 있나?
그래서 오늘 두 분이 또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 많으시기도
네, 지금 너무
아, 너무 많죠?
하고 고민 부위도 있죠?
많아요, 지금. 네, 너무 많죠.
각자 어디예요?
저, 어!
전 팔뚝.
어?
나 팔뚝이랑 뱃살. 네.
이게 단 거를 좋아하면 팔뚝이 찐대요.
아, 진짜, 진짜.
아, 그거 맞는 말이에요?
응. 제가 맞는 말인가?
팔뚝이랑 뱃살.
일단 저희 회사 대표 두 바보분들, 평생 다이어트
네.
왜 저
하시는 분들인데 아무래도 좀 가까운 사이다 보니까 제가 알려주면은 좀 귀등으로 듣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그렇긴 해요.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뒤에 학벌이 이제 짱짱하신 이제 무려 엄청 유명하신 박사님,
어,
오, 오, 저 박사님 처음 봐요.
척척 박사라고 하죠. 네.
맞아.
저도요.
태어나서.
저도.
아, 진짜로. 아, 진짜.
네, 그러면은 저희 우리 박용우 박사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책도 쓰셨다.
안녕하세요. 와.
책은
아, 우리 아, 네. 책을 좀 소개해야 되겠다. <laughs> 단백질을 더 많이 챙겨 실제로 식사하는 시간이. 네, 조금 전에 소개받은 의학 박사
오,
와.
박용우입니다.
우와, 멋있다. 진짜 처음 봐요. 쟤랑 만날 일이 없거든요, 박사님.
<laughs>
근데 이게 너무 끌리는데요? 많이 먹어서 찐 게 아니라 잘못 먹어서 찐 거다?
근데 그게 맞는 말이에요.
어, 잘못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요?
너무 좋다.
잘못 많이 먹으면 골로 가겠죠.
정보를 들었는데, 박사님에 대한 정보를 들었는데 생로병사의 비밀도 나가시고,
네.
진짜요?
네, 박사님의 캐릭터가 팩트 폭행을 하시는 걸로 되게 유명해요.
오. 아, 너무 벌써
아,
네,
아파요.
좀 맞아야 되겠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네, 그 짤이 많이 돌아다녀요.
진짜요?
그래서 되게
캡처해가지고.
아, 진짜?
유명해졌던 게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닙니다. 쉬지 않고 먹어서 찌는 겁니다.
어,
아,
그 짤이에요.
어, 맞아요.
어제 어제 들은 것 같은데.
그 배경화면으로 해놔야겠다.
응, 그 짤이에요.
<laughs> 지금은 내가 만든 다이어트가 전 국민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유행을 타고 있거든요.
어, 뭐예요?
뭐예요?
스위치온 다이어트.
어? 진짜요? 스위치온 다이어트 만드셨어요?
대박.
스위치온 다이어트.
엄청 유명한 거잖아. 유행해가지고 막 사람들
어, 완전 유명한
그 한 달짜리 그거 아니에요?
다. <clears throat> 와, 그거
우와.
우와.
박사님 만드신 거예요? 와, 이제 믿음이 생긴다.
우와. 그니까.
와, 스위치온 다이어트 박사님 만드신 거예요?
저 진짜 처음 알았어요.
대박. 믿음이 간다.
이게 내가 스위치온 다이어트라는 책을 낸 게 이천십팔 년도고 다른 유튜브에 출연하면서 책 소개를 하면서 그 책에 있는 사 주 프로그램이 이제 알려지게 된 건데,
어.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도 사 주 다이어트라고 이제 알고 있잖아. 어, 다이어트 사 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지. 다이어트는 평생 해야지.
안 돼.
평생 해야 되는 건데 왜 내가 사 주 프로그램을 만들었느냐? 평생 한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짜증 섞인 눈으로 나오잖아. 평생 다이어트를 할 게 아니라 사 주를 치료라는 개념으로 망가진 몸을 사 주 동안 치료하고 나머지는 관리로 들어가자는 거지.
오. 아.
이게 편하지 않나?
아, 완전 좋다.
평생을 이렇게 살아야지. Everyday 다이어트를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게 그 다이어트라는 단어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사는 삶 얼마나 불행해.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게.
불행해요.
그래서 그런 불행한 삶에서 여러분들을 구원해주기 위해서.
불행해요.
와.
그러면은 궁금한 게 몸무게는 중요해요?
네. 중요하지 않아요. 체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방이 어디에 붙어 있느냐가 중요해진 거야.
어.
지방이 복부, 내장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게 모든 질병의 불씨고 씨앗이야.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해요? 그러면 뱃살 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걷어내야죠.
어떻게 걷어내요?
그럼 왜 쪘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많이 먹었어.
우리가 아니지.
아, 네, 나왔다.
제가 뭘 그린 거냐면 지방 저장 창고하고 당 저장 창고를 그린 거예요. 가솔린을 넣어야 이제 자동차가 운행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움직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 에너지로 쓰이는 게 당하고 지방이거든요. 피하 지방이 이제 지방 저장 창고예요.
네.
당 저장 창고는 어디 있어?
근육, 간.
네, 간하고 근육. 거의 반장이 없이 똑똑하네.
반장.
반장.
그러니까 간은 디폴트가 비어있다가 들어오면은 차는 모드야. 그런데 근육은 디폴트가 채워져 있어.
어.
써야 없어져.
아.
근육에 있는 이 창고가 비워야 채우거든? 아까 어떻게 비워진다고?
운동?
네.
아.
그러니까 운동을 하지 않으면 창고가 여유가 없어. 그러면 내가 운동도 안 해, 근육도 없어. 그런데 아, 저는 달달한 거 좋아해가지고 저는 빵순이고 빵 먹어야 되고 스파게티 먹어야 되고, 아니 창고가 없는데 그럼 어디 갈까?
지방으로?
지방으로 일부가 가는데 지방 창고의 크기는 사람마다 달라. 그럼 지금 겉으로 보기에 뚱뚱하지 않잖아? 남들보다 지방 창고가 작은 거야. 그러니까 지방이 쉽게 안 커지는데 조그만 당 창고에다가 넘치도록 지금 먹고 있잖아. 그럼 넘쳐나는 게 어디로 가지? 그게 내장 지방, 지방간, 지방 췌장, 근육 사이사이 마블링 이런 거예요.
아!
마블링?
마블링?
자, 지금 내가 어, 왜 배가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걸 많이 먹은 거야. 음. 안 먹어서 이 창고가 더 이상 쌓이지 않게 해야 되잖아.
네.
근데 그럴 수 있어요?
못해요.
왜 못하지?
맛있어요.
네, 그런 음식은 중독성이 강하거든.
맞아요.
중독성이 강한 음식의 특징이 뭐냐면 지금 우리 주변에 널려있는 초가공식품들의 특징이 뭐야? 얘도 높이고 얘도 높였죠.
어.
그러면 도파민이 자극이 돼.
아.
그래서 중독에 빠지기 때문에 헤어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더 찔 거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
그래서 내가 한 달 동안 못 먹게 해요.
에?
근데 한 달 끊었다가 이거 다 비워놓고 다시 채우는 게 나, 아니면 계속 넘쳐나는데 아 나는 못 끊어요 하고서 배가 계속 나오는 게 나.
당연히 전자가 낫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끊으면 제일 좋지만 삶의 행복도 누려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평생 끊을 수 없다면 한 달만 끊고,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하는 사 주 프로그램이 정답이에요? 난 정답이라고 얘기 안 해요. 그건 치료 방법이거든.
음.
어, 내가 달달한 거 좋아하는데 그럼 배가 나오기 시작해? 그러면 이제 조금 줄이거나 끊어서 배를 집어넣고 나서 먹어야 되고, 이런 게 요령이거든.
음.
그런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야. 나한테 맞는 다이어트를 찾아야지.
음. 그럼 저 궁금한 게 요즘에 그 제로 음료수 진짜 많잖아요.
네.
그런 거는 진짜 살이 안 찌는 거예요? 막 제로 콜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로콜라라고 하는 게 인공 감미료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인공 감미료라는 거는 화학 물질이에요. 실험실에서 탄생한 물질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데 설탕보다 뭐 사백 배, 육백 배 강하게 단맛을 내니까 조금만 들어가도 칼로리를 내지 않으면서 단맛을 낸단 말이죠.
어,
그런데 실제 최근에 나오는 연구들을 보면 오히려 건강에 안 좋다고 나와요.
어,
진짜요?
네, 그러니까 달달한 맛을 느끼면 뇌는 어?
진짜요? 왜요?
당이 들어왔네? 라고 이제 인슐린을 분비할 준비도 하고 몸이 그래야 되는데 실제로 혈당을 올리질 않거든? 우리 몸이 이제 뇌가 헷갈리겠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다른 쪽에서 달달함을 찾아요.
어, 어, 뭐,
그래서 뭔가 다른 종류의 탄수화물을 더 먹게 만들어요.
제가 그래서 제로 아이스크림 사 먹고 만족을 못해서 또 다른 그냥 완전 계단 아이스크림 또 사
아, 헐.
네,
먹거든요.
아, 헐, 진짜?
그러니까 알게
두 개를 먹게 돼요.
그것도 그런 거 아니에요?
모르게 그렇게, 그렇게 하는 데다가 최근에 나오는 연구 결과는 또 이런 인공 감미료를 먹게 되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깨진대요. 그러니까
어,
어.
유익균의 그러니까 유해균의 밸런스가 깨져.
아, 그런.
그리고 일부 인공감미료는 탄수화물이랑 같이 먹을 때 그 인공감미료를 안 먹을 때보다 혈당을 더 높인다.
아, 진짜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피자집 가가지고 제로콜라랑 피자를 먹으면 제로콜라 안 먹을 때보다 혈당이 더 올라간다는 거예요.
어, 맞아요. 오, 진짜요?
어머.
헐.
큰일 났네, 이거.
그래서 설탕보다는 난데 그렇다고 건강에 득이 될 건 없다.
아.
그럼 일반 콜라 vs 제로 콜라 했을 때 교수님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나는 물 먹죠.
네, 둘 중에 하나 했을 때요.
무조건 세상 음료가 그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먹으라 그러면 제로 음료를 먹지만, 왜냐하면 설탕이 훨씬 나쁘니까.
그러면 제로 콜라 차선이다.
설탕은 얘를, 얘를 완전히 망가뜨리거든. 당 저장 창고를.
아. 아, 그리고 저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제가 어제도 느낀 건데 이제 밤에 야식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 뭐가 아 진짜 아저씨.
먹었잖아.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근데 뭔가 밥 먹은 지 별로 안 돼서 진짜 배고픈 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속이 허하고 약간 그, 그 공허한 게 있잖아요.
돼지, 돼지.
입이 심심, 입이 심심.
어, 어, 그 가짠 배고픔인지 아니면 진짜인지 어떻게 구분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생리적 식욕이 있고
돼지라니.
감정적 식욕이 있고
오, 전문적이다, 단어가.
쾌락적 식욕이 있어.
오!
오, 쾌락이다, 쾌락.
나 계란인가?
여기 둘 쾌락.
아, 생리적 식욕이라는 건 뭐냐면 내 몸에서 진짜 에너지 레벨이 떨어져서 음식이 들어와야 돼 라는 신호를 내보내는 게 생리적 식욕이고, 감정적 식욕은 어, 밖에 친구들이랑 막, 막 떠들고 집에 들어왔더니 어, 뭔가 허전해.
오.
어, 외로워. 집에 그냥 잠자리에 못 들겠어.
네.
냉장고 문 열었더니 뭐가 있어. 그냥 습관적으로 꺼내서 먹어. 이게 이제 감정적 음식.
아.
쾌락적 식욕은 이게 중독과 연결돼요. 고당 고지방은 중독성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쾌락적 식욕은 그런 음식을 찾게 돼요. 예를
음.
마라탕, 마라탕.
들어서 야, 우리 배고픈데 뭐 먹으러 갈까? 이거는 배고파서 이제 찾는 거고, 야, 던킨 도넛 가가지고 우리 도넛, 도넛 먹자.
네.
이거는 이거지.
오.
아하.
그래서
아.
감정적 식욕이 있을 때는, 이때는 탄수화물 음식이 주로 땡기거든.
오.
탄수화물 음식을 먹어야 이 뇌 속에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 수치가 살짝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일시적으로 약간 떨어져.
와. 네.
근데 이 감정적 식욕의 문제는 뭐냐면 악순환을 거듭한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감정적 식욕 때문에 탄수화물 음식을 먹었더니 세로토닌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떨어졌잖아.
아. 네.
잠깐의 즐거움만 줄 뿐.
오, 맞아요.
시간이 지나면 올라갔던 혈당이 뚝 떨어지면서 더 기운 없고 더 배고프고
맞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후회되고 막.
맞아, 후회돼.
후회되면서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스트레스 레벨이 다시 올라가.
응. 그럼
아.
또 찾아.
또 먹어요. 어.
아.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술 먹고 배고파지는 거 왜 그런 거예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안주를 막 대폭발을 하고 와가지고 집 오면 너무 배고파요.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자, 이 간에서 당을 비축하고 있다가 이제 혈당이 떨어지면 얘가 나오거든요. 근데 술을 마시면 간에서 당을 나오는 걸 차단시켜요. 알코올이.
오.
그러니까 집에 가면 아, 당 떨어졌나 봐 하고 라면이나 밥을 찾아 먹어요.
단 걸 먹게 돼요, 자꾸.
아,
당 떨어지니까.
오. 그럼 음식으로 따지면은 다이어트에 제일 안 좋은 음식이 뭐가 있어요?
자, 아주 중요한 질문을 했는데 우리 과거에는 밥심으로 살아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밥심이라는 게 탄수화물이잖아요.
네.
탄수화물은 급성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써야 돼요. 근데 옛날에는 먼 길 걸어다니고 농사짓고 육체노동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밥 먹고 밥심으로 내야 일을 할 수 있었잖아요.
아, 아, 오.
근데 요즘은 아침 먹고 차로 이동해서 하루 종일 앉아있고 기껏 한 시간 헬스클럽 가서 운동하는 게 다야.
그쵸. 아, 음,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있어. 그러면 요즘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제는 밥이 주식이 아니라 밥은 부식으로 밀려나고 채소와 단백질이 주식이 되고 부식인 밥이나 빵이나 면은 내 신체 활동량에 맞게 먹으라는 거야.
네. 오. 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상식을 알고 있는 거하고 모르는 거하고는 그 생활 습관에서 천차만별이거든.
음.
그런 내용이 이 책에 담겨 있어요.
트렌디한 저 위고비도 좀 궁금한데 요즘 핫한.
어.
아, 아 맞아. 위고비 마운자로. 그거 뭐가 다른 거예요, 두 개가?
그러니까 이제 위고비랑 마운자로랑 작동 기전이 뭐냐면 위장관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지엘피 원이라는 호르몬이 뭐냐면 우리가 식사를 하잖아? 그러면 장에서 분비가 돼가지고 위장관에 있는 음식물이 소장으로 내려갈 수 있게도 해주고, 그 다음에 뇌에다가는 어 이제 포만감 신호를 줘야지 하고 뇌에는 그런 신호를 주고, 이런 호르몬이거든요. 식사를 하고 나면 분비돼서 금방 없어지는 호르몬이에요. 근데 이 호르몬의 작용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있게 한 약이 이 약인 거예요.
아, 그러면 사실 이건 효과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 이제 충분해요 라고 뇌 신호를 주는 이 호르몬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있게 돼요. 그러면 배가 고프겠네요. 그 다음에 위장관 운동을 자극해가지고 음식물을 내려가게 해야 되는데 이게 억제돼 있으니까 안 내려가.
아,
먹고 나서 몇 시간이 지나도 그냥 포만감이 계속 있고 배가 안 고파. 이 마운자로나 위고비의 부작용 중에 이제 큰 게 뭐냐, 이제 메스메스거리고 토하고, 토하는 게 한 이십오 퍼센트, 메스거림이 거의 반.
아, 헐.
그러니까 뭘 먹고 싶겠냐고.
아,
여자들이 입덧하는 것처럼 계속 메스메스하는데, 예.
어, 건강한 상태는 아니네요, 사실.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예를 들면 아까 이제 음식 중독 얘기를 했잖아.
아, 중독에 대한.
중독에 빠진 사람들이 그걸 안 먹어야 되는데 안 먹기가 쉽지 않거든.
음, 그쵸.
코카인 중독 환자랑 뇌 사진 소견이 똑같아요.
아, 진짜요? 헐.
그래서 저는 정말 이걸 끊어야 지방간도 좋아지고 뱃살도 뺄 수 있는데, 못 끊겠어요 하는 사람은 그 주사를 맞게 되면 이 쾌락적 식욕도 줄여요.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일시적인 치료 목적으로 써볼 수 있겠지.
아, 음.
그 약간 보면 주변에 진짜 아무리 똑같이 먹어도 마른 친구들 있잖아요. 뭔가 그럼 저희가 어 너는 그냥 마른 체질로 타고났나 보다 이러잖아요.
음.
그런 게 실제로 팩트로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아, 좋겠다. 잘못 태어났어. 잘못 태어났어.
아니야. 이게 말랐다라는 거는 체질이거든요. 체질이 뭐냐면 신진대사가 좀 빨라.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먹잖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서 신진대사가 빨라서 빨리 소화를 해요. 적게 먹잖아. 신진대사가 느려져요. 그래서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음, 음, 아,
살 뺀다고 적게 먹으면 신진대사가 느려지거든. 근데 이 사람들은 체질적으로 좀 빨라. 소화도 잘 시키고 대사도 좀 빠른 편이기 때문에 살이 잘 안 찐단 말이에요. 근데 이 마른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 지방 저장 창고가 남들보다 작잖아. 그럼 이 마른 사람이 갑자기 환경이 바뀌어서 평상시에 많이 먹지도 않던 사람이 그냥 회식 자리다 뭐다 해가지고 불려다니면서 먹기 시작해.
음,
그럼 어떻게 돼?
확 쪄요.
어디 갔죠? 배 갔죠.
아.
나다.
어, 희연님 아니에요, 진짜?
나 원래 엄청 말랐는데.
그니까요.
헐, 대박.
그래서 네.
소름 돋아요.
그러니까 마른 사람들이 한없이 좋은 게 아니라 마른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배가 나오게 되면 뚱뚱한 사람보다 더 위험해요.
어, 큰일 났다.
헐.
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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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이제 막, <laughs> 아니, 똑같이 다이어트를 시작해도 어떤 애는 배부터 빠지고 어떤 애는 약간 얼굴부터 빠지고 막 뭐 어떤 애는 막 진짜 뭐 팔다리가 먼저 빠지고 이러잖아요.
뽕을 뽑네.
그게 사람마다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아니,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공통적인 게 있어요.
네.
혈액 순환이 잘 되는 부위부터 빠져요. 여자들 이 날개 축지 살 이런 데는 붙어있지 않고 이렇게 떨어져 있죠.
네.
그러니까 이 중력 때문에 뱃살도 그렇고 밑에 처지거든.
맞아요.
이렇게 멀어져 있는 살은 잘 안 빠져.
아, 그래서.
그래서 아랫뱃살이 잘 안 빠져.
그 평생 달고 가야 돼. 어떡해.
아. 근데 이제 얘를 대신에 뺄 순 없더라도 뭐 예를 들면 근육을 붙여서 끌어올리는 건 되는 거죠.
가능해요.
아, 그래서 운동을 하라고 하는 거구나.
네.
그러면 지방 흡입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방 흡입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방법은 뭐냐면 내가 건강한 식습관, 그 다음에 운동 이렇게 해가지고 몸을 건강하게 만들었는데 아쉬운 부분이 지금 얘기한 뭐 아랫뱃살이라든지 뒷구리살이라든지 이게 생각만큼 잘 안 빠져. 그 건강하게 해놓고 좀 아쉬운 부분을 의학의 힘으로 좀 다듬겠다 하는 게 낫지, 뚱뚱한 상태에서 빼주세요 해봐야 다시 찌거든요.
음, 아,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다시 찔 때에는 우리 몸이 지방이 빠지면 빠진 만큼 다시 채워 넣으려고 한단 말이야.
음,
근데 수술한 부위는 막 긁어낸단 말이야. 그럼 거기에 막 섬유화도 되고 막 딱딱해질 거 아니야. 거기에 지방이 붙게 되면 좀 울퉁불퉁해져요.
아, 그래서.
음.
아니면 내가 복부 수술을 했더니 여기에 살이 쪘어.
아, 다른 데로 가는.
어, 맞아. 그렇게 다른 데로 찐다고 하던데. 그게 진짜구나.
아,
네.
아니, 여자들 가슴부터 빠지잖아요, 다이어트 하면.
아, 진짜 너무 싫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것도, 그것도 오해인데
오,
뭐예요?
음.
왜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면 그런 문제는 전혀 없어. 그러니까 빨리 살을 빼야 되겠다라는 욕심에 무조건 굶거나 적게 먹는 다이어트를 하면 당연히 근육도 빠지고 얼굴 피부도 좀 처질 거고
아, 아,
아,
그런 거가 함께 나타나는 거지 다이어트를 한다고 가슴이 작아지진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건강하지 못하게 해서 그렇구나.
네.
음,
매번 다이어트 실패하는 사람들한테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맞아.
아주 따끔하게 제가 말하면 안 듣더라고요.
무서워.
무서워!
따끔하게 계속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자면 박사님이.
딱 한마디로
네.
박용우 사주 프로그램이 정답이다.
아, 그거 광고잖아요.
따끔하다.
따끔하게, 따끔하게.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 또 박사님과 함께 해봤는데 뭐 더 궁금하신 내용이랑 오늘 다뤘던 내용은 여기 박용우님의 마이 옵티멀 다이어트 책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예, 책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오늘 박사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좋은 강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나도 즐거웠어. 왜냐하면 늘 날 클리닉으로 찾아오는 환자분들을 보게 되면 이분들은 늘 이렇게 스트레스로 가득 차 있고 얼굴 표정이 어둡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밝은 표정의 많이 뵙게 돼서 아주 흐뭇하고 행복했습니다.
안 묻었어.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